그립구나. 흑백사진 찍은 동무들아. 이은집 소설가. 아, 여보, 우리도 이제 사진 찍으러 갑시다.
사진요? 아니, 다 늙어 주름살만 짜글짜글한데 왜 놈의 사진 타령이랴?
어느 날 아침 식사 후에 커피까지 마시고 나서 내가 마누라에게 건네자 그녀가 눈을 하얗게 흘겨뜨며 핀잔조로 대꾸해왔다. 웬일로 마누라들은 한 40년 살다 보면 서방을 개떡으로 아는지 눈길도 말빨도 곱게 나오지 않는 것이다. <laughs> 아, 내가 엊그저께 중학교 동창생이 상처를 해서 문상을 갔는데 영정사진이...
왜? 영정사진이 어떻게요?
글쎄, 영정사진이 오래전 찍은 주민등록증 사진을 확대했는지 마치 CCTV에 찍힌 무슨 범죄 용의자 사진 같더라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도 미리 영정사진을 찍어놓자는 거요. 하긴 나이 70고개에 들어섰으니 준비할 때도 됐구려.
그리하여 우리 부부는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속절없이 흘러간 세월의 무상함에 한숨만 내쉬고 말았던 것이다. 그런데 요즘은 아기가 태어난 순간부터 사진을 찍고 심지어 비디오로 성장 과정을 영화화하기도 하지만 30, 40세대인 내가 최초로 사진을 찍은 건 초등학교 4학년 때였던 것 같다. 나는 큰형님이 서울 유학까지 해서 6.25가 터지자 부산의 미군 부대에 근무했는데 그 바람에 나는 난생 처음 칙칙폭폭 기관차를 타고 부산 큰형님한테로 놀러갔던 것이다. 그때는 여름방학이어서 삼배 잠방이 옷을 입고 갔으니 모두들 흘끔흘끔 나를 쳐다봐서 무척이나 창피했던 추억이 생각난다. 바로 이때 나는 큰형님을 따라 부산의 해운대 해수욕장에 놀러갔고 여기서 큰형님 친구가 찍어준 흑백사진이 내 생애 최초의 사진이 되는 것이다. 지금도 남아있는 그 흑백사진을 들여다보면 파도치는 바다를 배경으로 해수욕객들이 북적이는 가운데 웃통을 벗은 채 삼배 잠방이만 걸치고 햇살에 눈을 잔뜩 찡그리고 서 있는 것이다.
밤마다 뒷산에서 부엉이가 우는 심신상골의 소년이 난생 처음 기차를 타고 천리길을 달려 당도한 휴전 직후의 부산은 너무나 복잡하여 거리에 나서면 빗발치는 차량으로 거의 10여 분씩이나 건너지도 못하고 두려움에 떨었던 나는 그 후 초중고 대학까지도 대부분 흑백사진의 추억을 간직하다가 군복무를 마친 70년대에 들어서서야 칼라사진으로 추억을 담게 됐다. 그런데 화려한 칼라사진은 의외로 빨리 변색과 탈색이 되어 20, 30년만 지나면 마치 고구려의 고분벽화처럼, 아니 쥐가 오줌 싼 것처럼 엉망이 되곤 한다. 그리하여 나는 50여 년이 넘었어도 변함없는 초등학교 때의 흑백사진과 70년대에 변질된 칼라사진을 보면서 문득 지난 날 나의 곁을 스쳐간 여러 친구들을 떠올리는 것이다. 초중고 대학을 비롯하여 직장과 이런저런 사연으로 만나서 그토록 두터운 우정을 나눴던 친구들이 이제는 몇 명이나 남아있는가. 물론 내 쪽에서 무관심하여 떠나간 친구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해관계가 멀어지자 마치 칼라사진처럼 우정은 변질되고 퇴색해버린 것이다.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원초적 인간으로서의 고독을 더욱 느끼게 되는데, 그럴수록 문득 흑백사진 같은 변함없는 친구들이 그리워진다. 어쩌면 지금쯤 그들도 나처럼 흑백사진 같은 변함없는 우정의 친구를 그리워할는지.